자, 십 승 중입니다. 아, 예, 방금, 예, 아주 그냥 불의의 일격을, 통한의 일격을, 예, 주술사 분한테 맞았는데, 예, 잠깐 이제, 어, 큐를 좀 피했어요. 다시 한번 돌려보죠. 아, 방금 보던 영상이요. 나이스 게임 한 칸 띄우고 식빵 이렇게 치면은 그 풀 버전은 세 시간짜리인데 그거는 타임머신이니까 시간이 이제 부족한 분들은 좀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세 시간이 그냥 훌쩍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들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. 대신에 이제 십삼 분짜리 이제 하이라이트 영상 편집해 놓은 게 따로 또 있어요. 음. 예, 그거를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식빵님, 투기장 비룡이랑 박놀이 중에 뭐를 집을까요? 박놀이가 그, 그, 제가 막아드리죠. 걔 말씀하시는 건가? 비룡 집으세요, 비룡. 예. 비룡 좋아요. 어? 제가 흑방이 되어서 술 먹고 막 거친 말을, 아, 제가 좀, 에, 강한 남자 코스프레를 또 이렇게 가끔씩, 어, <laughs> 어, 그랬나? 술빵, 술빵을 또 보셨구나. 저, 아, 예. 일 년에 몇 번 없는데. 가, 그래도 헌빵은 안 보신 것 같아요. 다행이에요. 예. 술빵까지는 그래도 이제 그냥 이제, 그래, 뭐, 우리 이 시대의 그 가장들이 얼마나 이렇게 또 이렇게 힘들고 지치고 막, 그러면 이제 술 먹고 이렇게 한 번씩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건데, 헌빵만 안 보셨으면 이제 뭐. 자, 여기서 기계가 나오면 절대 안 돼요. 예. 기계가 나오면은, 어, 게임, 잠깐, 같은 사람 아니지? 아니구나. 어휴, 놀래라. 아, 그러셨구나.
내 팬들이 이렇게나 많다니.
아, 미안해요. 내가 뭐, 몰, 몰랐네. 어, 그, 아이, 그, 그럴 수가. 어, 그, 그러셨, 그러셨구나. 아, 고맙습니다. 이거는 한 대 쳐놓고 한 대 더 치면은 생흡각이 나와요. 두 대를 치고 생흡각을 볼 거냐, 아니면 지불각을 볼 거냐인데, 얘 어차피 남겨놔봐야 뭐 크게, 어, 크게 뭐 그거, 예, 없을 것 같으니까 일단 쳐버릴게요.
투기장에서 대도라팜 로데브 전승직이죠? <laughs> 라팜밖에 없는데 뭘 고민해요. 그, 그 셋 중에서는 고민할 이유가 없잖아. 아, 어떡하냐 이거. 큰. 자, 게임은 터진 것 같고, 어, 어, 게임은 터진 것 같고. 예, 어, 지금까지 이제 식빵이었고요. 어, 이제 흑마법사는 이렇게 십 승으로, 예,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제 시청해 주시느라고 다들 이제 수고하셨고요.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또, 아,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지? 지불밖에 없는 것 같은데 결국. 아니면은 도발을 내고 이거를 낸 다음에 한번 상대가 약간 좀 비효율적으로 교환, 교환하기를 한번 기대 아닌 기대를 해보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. 어, 상대가 교환하다가 삑사리가 날 수도 있어요. 우리도 뭐 노래 부르다가 이제 뭐 삑사리 나듯이 투기장도 등급전도 마찬가지예요. 하다 보면은 아무 생각 없이 막 이렇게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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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는 이제 뭐 인터넷으로 다른 거 하다가 이제 어 이렇게 턴 넘어오는 소리 듣고 그냥 인터넷 삼매경에 빠졌는데 갑자기 밧줄이 치 타들어가는 소리를 듣고 이제 어 지금 지금 여기서 칠육으로 삼일을 아 그거 이득 보는 플레이를 하셔야 되는데 칠육으로 삼일을 잡으셨어야 되거든. 아, 이분이 씨, 인터넷을 좀, 아, 좀 인터넷을 생활하셔야 되는데. 이거는 사실 저한테 선택지가 없어요. 그냥 치고 지불인데 <laughs> 예, 선택지가 없어. 이거를 낸다고 해서 다른 하수인을 낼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이거를 낸다고 하면은 잠깐만, 이걸로 하자. 어, 이게 그나마 괜찮은데? 어, 이거 그나마 괜찮은데 이거? 아이, 멀록은 씨, 이, 이게 그나마 얘랑 바꿀 수 있잖아. 멀록도 괜찮은데 멀록은 삼삼이 안 죽고 삼삼이 이제 그 피가 일 남아서 얘 멀록이랑 바꿀 거잖아요. 이거는 이제 얘랑 바꿀 수 있는 어떤 기대값, 그런 기대값, 예. 잠시나마 가져봤는데 뭐 행복한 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냥 꿈을 꾸었어요. 예, 이루어질 수 없는 꿈을 꾸었습니다. 도발 카드가 몇 개 있었더라? 내 덱에 도발 카드가 그거 이 코스트짜리 멀록에 일일 도발이 있고, 예, 뭐 카운팅 안 해도 되겠네요.
예, 굳이 뭐 도발 카드를 지금 와서 뭐 우리가 카운팅 할 필요는 없겠죠. 아, 이게 아, 아쉽다.
Our loved ones in the glory, whose dear forms you often miss.
이게 예, 바이오 인피니트, 바이오쇼 인피니트의 그 삽입곡이죠. 그 바쇼 인피니트의 여주인공인 엘리자베스가 이제 부른 Will the Circle Be Unbroken이라는 예, 삽입곡이고요.
When you close your earthly story, will you join them in their bliss?
참 좋은 노래예요. 이게 가사도 참 좋고요.
Will the circle be unbroken by and by, by and by?
멜로디도 좋고.
Is a better home awaiting in the sky, in the sky, in the joyous days of childhood, oft they told of wondrous love,
<laughs> 이미 게임의 정신을 예, 놓았죠. 보상이나 한번 열어보죠. 네, 우님 안녕히 주무시고.
pointed to the dying Savior.
야, 이 논란의 그 카드. 아주 그냥 핫한 카드죠.
Now they dwell with him above. Will the circle be unbroken by and by, by and by?
네, 새로 나온 카드네.
Is a better home awaiting in the sky, in the sky.
음... 방조홍 하기에는 조금 아쉽죠.
You remember song.
한 판 더 하죠.